아니, 나오게.
그냥 머리가 아파.
아니, 안 씻고 왔어?
응.
나 씻고 왔는데.
지금 씻었어? 몇 시에 일어났는데?
나 8시 반.
되게 일찍 일어났군?
응. 씻으려고.
물에 들어갔는데 왜 씻어? 거기 들어가기 전에 씻잖아.
그거를 샤워기에 물 맞고. <laughs>
어?
샤워기 틀고 물 맞고 그걸 깨달았어. 그래서 그냥. <laughs> 빨리 계단으로 가자. 계단으로 가자.
어머, 바닥 완전 야, 어디로 가?
아, 여기.
헤이. <clears throat> 몇 분에 만나지? 어디에서 어떻게 만나? 핸드폰을 다 가져갈게.
응, 가지고 나와요.
일단 바이.
전화해. 아, 이게 사람 짱 많다. 가자.
안전하게 이용할게요.
네. 어, 무서운데? <laughs> 우와, 자기 하나도 안 보여.
우와. 아, 이게 생각보다 빨라서 재밌다.
응. 응.
그리고 근데 너무 안 보여서 재미없어. 원래 저 보면은 진짜 재밌어.
앞에가 안 무섭대. 아니, 이거 깊어? 아니.
아니. 진짜 재밌죠?
아니, 같이 가야지. <laughs> 아니, 바닥에 계단 있다.
자기 난 다리를 올리고 있는 거지?
어. 재미거야. 야, 여기. 뿌이. 오, 맛있겠다. 이 빵. 오.
오. 뜨거워. 뜨거운데?
맛있다.
맛있다, 맞지?
응. 난 이게 더 맛있어.
그래?
응.
왜 파도가 없어?
몰라. 여자 조금 더 들어가 볼래.
응. 빨리 씻어볼게. <laughs> 아, 별로 안 오네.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.
내 모자 써.
나 씌워줘.
어.
TV 끝.
너무 힘들었고요.
<laughs> 에버랜드도 가고 싶었는데.
아쿠아 슈즈 꼭 사시길 바랍니다.
에버랜드도 가고 싶었는데. 아쉽고요.
아쿠아 슈즈 꼭 사주세요.
비가 와가지고요.
발이 좀 너무 찝찝해요.
<laughs> 자기 이제 집에 가?
응.